안녕하세요. 셀스 영어학원 제이쌤입니다. 삼십 번대로 우린 들어왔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 여섯 문장으로 구성된 글 같고요. 시작해 볼게요. Within 하면 어디 어디 안에서 란 뜻이죠. Liberal 하면 자유주의의 란 뜻이야. 자유주의 문화 내에서 가치. 근데 뭐의 가치냐면 fair, 공정한 equality. equality라고 하면 기- 평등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기회의 공정한 평등에 대한 가치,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어떤 개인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즉 개인의 공정한 기회의 평등이라는 이 가치가 outweighs 합니다가 동사가 되겠네요. 뭐뭐보다 더 뭐라고 할까? 무게가 나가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보다 더 무게가 나간다는 건 그만큼 더 중요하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뭐보다도 더 중요하냐면 preservation, 보존하는 것보다 더 무- 중요하다고 합니다. 가족의 integrity, integrity 하면 온전함 이런 뜻이에요. 가족 그 온전함 그 자체의 보존, 즉 가족에게 무게를 두는 것보다, 그쵸? 우리 자유주의 문화의 특징이 나왔죠. 이 자유주의 문화 내에서는 개인의 기회의 공정한 평등에 대한 가치가 더 중요합니다 라는 너무 당연한 얘기를 했습니다. 개인의 기회를 보장하는 게 가족보다 더 우선이 된다라는 거야. 어디 문화 내에서? 자유주의 문화 내에서요. 그 다음 갈게요. In contrast. 이번엔 반면에 이번에는 어떤 문화냐면 Confucian이라고 하면 유교적, 우리나라 유교적, 약간 유교적인 그런 문화에서는요. 됐죠? While 하면 뭐뭐이긴 하지만 이란 뜻이죠. 유교주의 문화에서는 뭐이긴 하지만, 즉 seeking, 추구를 하긴 하지만 공정한 어떤 개인의 기회에 어떤 평등 같은 걸 추구를 하는 게 역시 is important, 중요하기는 하지만 유교주의 문화에서는 이 가족이야말로 consumes 한다. 즉 가정이 되죠. 가족이야말로 아주 fundamental, 근본적인 그런 역할이다. 우리 인간의 flourishing 하면 번영. 번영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and 그리고 living 할 때 여기를 얘를 사는 것이라고 해석할까요? 즉 가족의 institution, 가족이라는 그 제도 그 안에서 사는 것이야말로 is considered, 얘가 동사가 되네요. 여겨진다. 아주 필수적인 삶의 방식이라고 여겨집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나요? 되게 쉽죠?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거야. 유교 문화에서는 개인의 기회를 공정하게 주는 것도 중요하긴 해요. 이게 중요해요. 중요해요. 근데 가족이 인간답게 살, 잘 사는 데 있어서 핵심의 역할을 한다. 이해가 되실까요? 우리 내용 일치 문제 준비해야 되니까 정확하게 내용 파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은 Primarily 주로, 개인은 주로 are understood 이해가 된대요. As 뭐뭐로 이해가 되냐? 개인들이 뭐로 이해가 되냐면 가족의 구성원으로 이해가 된대요. 그러니까 가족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우리의 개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 유교주의 문화에서는요. Before 뭐 전에? 그 개인들이 are regarded as 뭐뭐로 여겨지기 전에, 뭐로 여겨지기 전에? State 하면 국가. 그 국가의 시민으로 여겨지기 전에 먼저 가족이다. 이게 유교주의다. 그러니까 국가보다도 가족이 일단 제일 우선순위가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당신이란 사람은 이 나라의 국민이기 전에 우리 집 아들이야 라는 사고방식이 존재를 한다는 거야. 사 번 갈게요. 따라서 therefore 따라서, 우리 따라서 삼 종 세트 아시죠? Hence 갑자기 선생님이 그냥 기억이 나섰어요. Thus 이거 모르면 알아서 적으시고요. 따라서 유교적 관점에서 보면 이 가족들은 possesses 소유를 한다. 소유하다라는 뜻이죠. 가족들이 뭘 가지고 있냐? 즉 가족들은 inherent 아주 고유한, 내재적인, 내재적인, 아주 고유한. 가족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냐면 뭐 대시 꾸며줘야죠. 이런 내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야. 가족이야말로 뭐 돼선 안 되는, 절대 뭐 돼서는 안 되는 be p p 버려져서는 안 되는, 얘가 abandon이 버리다거든. 버리다. 아, 절대 가족은 버려져서는 안 되는 그런 존재이다. 가족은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그것 그것이 result in 초래할지라도, 얘가 cause랑 같은 뜻이죠. 어떤 특정한 사회적인 inequality 불평등을 초래할지라도 일단 가족이 먼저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정리하자면 이거네요. 골- 불공정한 부분이 생겨도 가족은 일단 꼭 지켜야 된다 라는 위주가 바로 유교적 관점이다. 어, 몇몇 문화들인데 뭐와 같은 몇몇 문화냐면 이번엔 반대야. 다시 어디로 돌아오냐면 자유주의 쪽으로 왔어요. 이 자유주의에서의 그런 거와 같은 이런 문화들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뭘 선택할 수 있냐면 impose 부여하다, 부과하다 이런 뜻이야. 뭘 부여하는 걸 선택할 수 있냐면 어떤 증가하는 restriction 점점 더한 제한. 그러니까 얘를 큰 제한을 둘 수가 있습니다. 이 가족의 역할에 큰 제한을 부여할 수가 있대요. 개인주의 문화에서는요. 그리고요, 또 뭐도 할 수 있냐면 implement라고, implement라고 하거든요. 시행하다, 이행하다, 약간 요런 뜻을 가져요.
됐어요? 또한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뭘 시행할 수가 있냐면요. 더 많은 egalitarian. 얘를 뭐라고 하냐? Egalitarian 하면 평등주의의 라는 뜻이야. 좀 어렵죠? 평등주의의 어떤 정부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요. 교육이나 헬스케어 아니면 다른 긍정적인 권리 같은 거. 이 사회 속에서 in pursuit of 하면 뭐뭐를 뭐라고 할까? 추구하려고 라고 해석하면 돼. 뭘 추구하려고? 이거요. 공정한 기회의 평등을 추구하려고. 바로 닫을게요. 즉 이거네요. 공정한 기회의 평등을 뭔가 추구하고자 이 사회 안에서 생기는 교육, 헬스케어, 다른 긍정적인 그런 권리와 같은 그런 거를 위한 어떠한 평등주의의 정부 프로그램이 충분히 이행될 수 있습니다. 어디 문화권에서는요? 자유주의 문화와 같은 그런 곳에서는 이런 게 가능합니다. 즉 가족의 역할을 줄이고 교육, 의료 분야 같은 거에는 정부가 더 평등하게 책임질 수 있도록 하는 걸 자유주의 국가라고 하니까요. 되셨나요? 그 다음 갈게요. In other hand, 다시 돌아올게요. 반면에 이번엔 어떤 국가야? 그쵸? 돌아와야죠. 유교. 이 유교 문화와 같은 이러한 문화들에서는 선호를 할 겁니다. 여기서 재밌는 거 할게요. Prefer to 하면 뭐뭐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아, 아 요, 일로 가면 안 되구나. 잠깐만요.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 여기 여기 to 있죠. 뭐뭐보다라고 해석을 해요. 뭐뭐보다 뭐뭐를 선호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교 문화에서는 이런 걸 선호한대요. 주로 assign, 할당하는 걸 선호하다, 할당하다. 뭘 할당하는 걸 선호하냐면 어떤 welfare, 어떤 복지 책임성을 훨씬 더 선호한대요. 누구보다? 가족보다도요. 여러분, 주어랑 동사 나올 거 나왔죠? 그러니까 컴마 ing. accept, accepting, 수용하면서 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분사구문. 뭘 수용하면서요? 여러분들, inequality, 불평등을 좀 수용하기도 하는 거야. 어떤 불평등이냐? Stemming from 할 때 이 ing가 현재 분사로 얘를 꾸며주는 거야. 뭐뭐에서 비롯된 이라고 해석을 할 거야. 뭐뭐에서 비롯된, 유래된, 약간 이런 뜻이야. 뭐에서 비롯된 불평등을 좀 눈 감아주냐? 가족의 존재에서부터 생기는 이런 문제는 좀 눈 감아준다. 뭐 그런 해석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as long as 하면 이런 뜻이죠. 뭐뭐 하는, 아, 뭐라고 쓸까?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한에 있어. 약간 이런 뜻이야. 뭐 하는 한? 모든 사람의 기본 자유와 권리가 뭐 되는 한? Are safeguarded. 보호받는 한. 보장받다라고 쓸까? 보장되다. 보장되는 한. 그 국가 내에서. 그러니까 얘들아, 유교, 유교 국가라고 막 이렇게 무조건 개인을 무시한다 그거 아니라 그 국가 내에서 일단 개인의 기본 자유는 보장이 되는 한에 있어서, 보장되는 한에 있어서 유교 문화권 국가는 일단 가족보다, 됐어요?
응? 오케이? 아, 선생님 여기서 야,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기 쌤 다 지울게요. 여기서 여기 쌤 잘못했네. 여기 아까 여기, 여기 쌤 여기 동그라미 치는 거 보여요? 여기 to? 얘를 누구누구에게라고 좀 해석해야 돼. 즉 유교국가에서는 가족에게 어떤 복지에 대한 책임을 좀 할당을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결국 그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요것만 좀 고쳐주세요. 뭐뭐보다는 다를 때 쓰이는 거고. 정리할게. 마지막 육 번 문장은 이건 것 같아. 복지 책임을 정부가 아닌 가족에게 주로 맡긴대. 그래서 가족 때문에 생기는 불평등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고, 단 국가가 개인의 기본적 자유와 권리는 보장을 해주는 그 한에서 말이다 라고 내가 이거에 각자, 즉 이 두 가지의 경우가 나죠. 자유주의 국가와 유교주의 국가의 특징들을 내가 다, 그쵸, 영어로 좀 나열을 하는 그런 연습을 한다면 내용일치 문제가 나왔을 때 좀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요거에 관련된 주제와 제목 네 개, 네 개씩 선생님이 보여드릴 테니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